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깊이 생각하고 깨달아라, 깨달으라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삶의 역설성, 부조리와 희락의 공존, 이런 제목으로 아, 말씀을 상고해 보실 텐데요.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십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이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삶의 역설성, 부조리와 희락의 공존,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사람은 부조리를 겪으면 분노하게 되죠. 억울하잖아요. 억울하니까 분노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분노가, 그 억울함이 반복되면, 억울함을 당하는 일이 반복되면 결국 체념하게 되고 무감각해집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죽음의 수용소를 경험하고 쓴 책 보면 무감각, 무감각해지는 인간을 잘 보여주고 있죠.
까뮈의 이방인이라는 소설이 있잖아요. 어, 보면은 그 삶의 부조리 앞에서 무감각해진 인간상을 그리고 있죠. 그러니까 그냥 사람을 죽이는데요. 그 무슨 죽이는 특별한, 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무감각해져서 외부의 자극에 대한 거의 그냥 반사성 반응으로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 사람은 부조리 앞에서 왜 분노하게 되는 것입니까? 내가 누려야 할 자기 몫의, 내 몫의, 내 몫을 상실하기 때문이죠. 그게 부조리한 거죠. 만약에 어, 내가 받아야 할 몫을, 어, 내가 받아야 할 몫을 정당하게 받아 누린다고 그러면 별로 화낼 일이 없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받아야 할 몫이 무엇인가? 그것을 어, 잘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사람이 부조리 앞에서 분노하지 않고요. 또 무감각해지, 무, 무감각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있잖아요. 예. 일찍 나온 사람에게 어, 한 어, 데나리온을 주겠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일을 합니다. 그런데 늦게, 예, 늦게 나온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그럽니다. 뭐 그 사람 불과 한 두어 시간 일했겠죠. 아니면 한 시간이나요. 나중에 이제 품을, 포도원 주인이 품을, 아, 품삯을 지급을 하는데 가장 늦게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침 일찍부터 일한 사람은 내가 이제 그 사람보다 다섯 배 혹은 여덟 배 더 일했으니까 나는 더 많이 주겠지. 이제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가장 늦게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고 가장 일찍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이건 부조리하다, 부당하다, 이렇게 이의를 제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러잖아요. 나는 너하고, 나는 너하고 한 데나리온 준다고 약속했으니까 한 데나리온 주니까 그 이거 갖고 가라고 그럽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요, 음, 일찍 온 사람은 주인과 약속한 대로 지급을 받았으니까 억울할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요. 그런데 이 늦게 온 사람은 은혜를 받은 거죠. 그 주인이 은혜를 베푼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대하실 때에 어떤 사람에게는 정당한 몫을 지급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당한 몫을 지불하신 하나님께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죠. 어, 언젠가 한번 저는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어, 한 남자가 태어나서, 네, 남자가 태어나서 어, 일평생 생산하는 정자의 수가 건강한 남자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여성이 아, 태어나서 어, 일생을 사는 동안에 생산하는 어, 난자의 수 뭐 또 수백 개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나라는 존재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굉장히 이게 뭐 우주적, 우주, 거의 뭐, 예, 우주적 확률이에요. 그 이런 그런 그 희귀한 확률로 태어나서 이 땅에 사는데, 아, 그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은 그 은혜가 너무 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미 태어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몫을 다 넘치도록 받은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부당하다, 부당하지 않다, 세상이 뭐 합리적이다, 부조리하다를 떠나가지고요. 그 어려운 확률 속에서 내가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그게 우주적, 우주적 은혜를 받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서, 네, 한 끼도 먹을 게 없어서 굶어본 적이 없이, 예, 이렇게 살아서 어, 칠십 넘게 살았다는 게 이건 보통, 보통 기적이 아니죠. 보통 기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 티베트에 사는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서 그렇게 고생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땅에서 태어나가지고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집하고 학교와의 거리가 뭐 걸어가 봐야 뭐 십오 분이면 걸어갔어요. 험한 길도 아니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세상에 문자를 배웠고 세상의 학문을 배워서 어, 또 이만큼 살고 있다는 게 어마어마한 은혜를 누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부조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조리는 이런 겁니다.
예, 의인으로 살았는데 악인이나 받아야 마땅할 벌을, 그런 고통을 당하는 의인들도 있고, 예, 악인이었는데 의인이 받아야 할 좋은 삶을 누리는 악인도 있다는 겁니다. 부조리하죠. 그런데 세상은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부조리한 것에 대해서 한번 어린 시절에 생각을 해본 게 있어요. 어느 날 제가 어릴 때 동물의 왕국을 잘 봤는데요. 그 자칼이라는 동물은 육식 동물이긴 한데 굉장히 작더라고요, 체구가. 그 자칼이 가장 노리는 먹이가 초원에서 그 무슨 그 초식 동물들이 새끼를 낳을 때, 그때 그 새끼는 저항력이 없잖아요. 뛸 힘도 없고요. 그 새끼를, 그 새끼를 노리더라고요. 아, 정말 야비하더라고요. 근데 자칼은 태어날 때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육식 동물이기는 한데 힘이 없어요. 빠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 새끼를 잡아먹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자칼을 왜 만드셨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어, 자칼에게 잡혀 먹는 그 새끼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 다 잡혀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그, 그런 운명으로 태어나는 초식동물. 초식동물과 육식동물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겠냐고 물으신다고 그러면은 어디나 풀이 있어서 그 풀을 먹고 사는 초식동물이 더 복된 겁니까? 아니면은 초식동물을 잡아먹어야만 사는 육식동물이 더 복된 겁니까? 아, 이거 정말 초식동물은 그 육식, 육식동물을 피하기만 하면 세상에 먹을 게 지천이잖아요. 그런데 육식동물은 그 잡아먹어야 되니까 그 못 잡아먹으면은 삐쩍 마르고 굶더라고요. 사자도. 그 사자가 아이고 또 초식동물 잡아먹는 것도 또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니더라고요. 초식동물과 육식동물 어느 것이 더 복된 걸까요? 힘센 악인과 그리고 어, 소박하게 살아가는 선한 사람, 누가 더 복된 거겠습니까? 조폭들 무리지어서 아, 대단하잖아요. 뭐 공갈치고 말이에요. 사람들 괴롭히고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노년까지 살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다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가만히 우리의 삶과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그래서 삶은, 우주는 부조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주는 부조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부조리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삶의 기쁨을 누리라. 그래서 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희락을 칭찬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저는 엔진과 브레이크를 생각해 보면은요, 자동차가 엔진은 계속해서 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브레이크가 없다면, 엔진을 예, 제어하는 그 추진력을 제어하는 브레이크가 없다면 엔진 박살나죠. 엔진 박살납니다. 그 우리의 몸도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함께 있잖아요. 그 세상에는 조리와 부조리가 함께 있어야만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그것을 가리켜서 오늘 제목에다가 삶의 역설성이라고 붙여봤습니다. 삶의 역설성. 그래서 단 거, 단 거, 달콤한 게 사람을 행복하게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단 걸 너무 많이 먹으면 나중에 단 거를 못 먹게 되죠. 당에 걸려, 당뇨병 걸려가지고요. 아, 이게 참, 네. 깊이 생각해야 할 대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성령의 열매요. 성령의 열매도 맨 나중에 무엇으로서 완성이 됩니까? 맨 나중에 절제잖아요. 절제. 네. 희락도 절제해야 됩니다. 어쩌면 삶의 부조리는 우리의 희락을 절제하는 하나님의 역설적 은총일지도 모르죠. 그래서 부조리한 일을 겪으면 세상을 원망하고 분노하기보다는 음, 원래 우주는 부조리한 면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것에 분노하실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리고 삶의 희락을 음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또 우리의 자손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실 때에 부조리와 희락이 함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 이치를 우리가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삶의 부조리 앞에서 분노하다 무감각해지는 대신 희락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락을 누리는 감각이 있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